안녕하세요. 모두다좋아육입니다. 지금 더위가 절정. <laughs> 이제는 덥다 소리도 못하겠어요. <laughs> 여러분들한테 하소연하는 것도 아니고. <laughs> 아, 제 앞에 있는 아이, 혹시 마로니를 목대를 보신 적이 있으신가요? <laughs> 마로닐 목대. 요 아이 제가 오랫동안 가지고 있던 아이, 분도 요 안에는 지금 햇볕을 못 봐서 요러네요. <laughs> 공중에 제가 행인으로 매달아 놨다가 오늘 요 아이 좀 손질 좀 해볼까 하고 꺼내왔답니다. 오래됐어요. 저한테 온지 오래됐는데 분갈이도 제가 다 했고요. 다 해서 공중에서 오랫동안 매달리면서 물 마시고 방제하고 다 했더니 색이 이렇게 예뻐졌고요. 어, 지금 보시면 다 이렇게 목대가 있어요. 적심이기는 해요. 자연은 아니고 적심인데 이렇게 마로닐 목대가 다 있는 아이. <laughs> 이렇게 그리고 하엽, 하엽이 조금 덜 떼어졌는데 흙은 제가 분갈이를 해놓은 거라 그렇게 걱정을 안 해도 될 듯 하고요. 방제도 잘했고 물도 잘 먹어서 지금 그렇게 물이 썩 많이 고픈 상태는 아니에요. 그런데 이렇게 목대도 있고 그런데 얼굴도 많고 둘, 넷, 여섯, 여덟, 열. 요거는 둘, 넷, 여섯, 여덟. 얘는 십 두고 얘는 조금 이 초 아래, 아래 것까지 하면은 둘, 넷, 여섯. 보통 한 팔 도에서 한 십 도? 이 정도 되는 것 같아요. 이 아이도 목대가 시원하게 올라와 있죠? 제가 안 들쳐봐도 어, 자구도 이렇게 있고요. 그래서 오랜 시간 동안 저랑 같이 있었기 때문에 이 아이는 제가 아, 흙은 안 봐도 됩니다. 제 흙으로 다, 다 분갈이를 해놔서 이거를 들치면 또 우두도 쏟아질까, 쏟아질까봐 이렇게 말이 버벅거리는지 모르겠네요. 아, 요 아이는, 요 아이는 얼른 빼야 될 것 같아요. 머리 두수가 너무 많아서 <laughs> 저런 아이들을 보여주면 좀 곤란하답니다. 나는 그거 주세요 하다 보면 랜덤으로 보내드려야 되는데 어느 누구는 두수 많고 어느 누구는 그거를 다 제가 정할 수도 없고 그러, 그러기 때문에 <laughs> 이것도 목대는 있는데 색은 조금 덜 들었어요. 그렇지만 두수는 많답니다. 그리고 아, 기울이니까 흙이 자꾸 떨어져서 요 아이도 둘, 넷, 여섯, 여덟, 보통 한 팔 도에서 십 도 정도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이렇게 요 아이도 이렇게 속에서 자구가 나오고 있고 목대는 다 올라와서 좋고, 어, 한번 올려다 있는 매달려 있는 애들을 한번 위로 봤더니 좀 색깔이 예쁘길래 이번에 입고, 신 거, 입고 시킨 거는 아니지만 그래도 음, 요 아이가 얼굴 두수가 제일 작아요. 근데 수형은 예쁘네요. 둘, 넷, 여섯 개. 여섯 개인데 아마 중간에 자구가 나오지 않을까? 없네요. <laughs> 아, 아쉽게도 얘는 육두. 아마 제일 주문 순서에 따라서 얼굴 많은 애들부터 차례대로 나가서 아마 얘는 제가 가지고 있을 듯도 하고요. <laughs> 그래서 이렇게 수형은 예쁜데 네, 얼굴 두수가 조금 작아서 안타깝고, 이 아이는 얼굴은 많은데 <laughs> 색이 조금 덜 들어서 그렇고 <laughs> 다 우리가 손가락도 길고 짧고가 있듯이 아이들도 <laughs> 다 각각의 특성을 가지고 있죠. 그래서 이렇게 속에서 있는 애라 얘는 물이 덜 들었어요. 여기에 이렇게 모아서 있다 보니까 물이 좀 덜 들고, 그래도 마룬힐이 예, 여름 대비 색깔은 괜찮고 목대도 좋고요. 흙은 제가 분갈이 한 거라 안 봐도 될 것 같고요. <laughs> 너무 자신감이 넘치나요 제가? <laughs> 그래서 이렇게 예, 마룬힐 몇 포트 없어서 그냥 어, 몇 포트는 없고 매달려 있는 아이 너 좀 한번 내려다 보자. 그리고 보니까 색깔이 예뻐졌네요 많이. 그래서 요 아이 이렇게 해가지고 일요일날 판매 영상에 올라갑니다. <laughs> 어느 거를 주세요 하면은 좀 제가 곤란해요. 그래서 얼굴이 조금 많은 애도 있고 물이 좀 더 든 애도 있고 덜 든 애도 있고 어, 그렇긴 한데 그래도 어, 또 주문 순서에 따라서 또 제가 또 그렇게 보내드리는 거기 때문에 너무 또 서운해 하시지 않으셨으면 좋겠고 <laughs> 그래서 호박잎 쌈이랑 묵은지 쌈을 맛있게 잘 먹고요. 커피 한잔하고 방문하신, 이렇게 더운데 매장을 오신 분이 계세요. 두 젊은 부부가 오셔가지고 <laughs> 좀 한 바퀴 휘 둘러보시고 그러고 가셨는데 <laughs> 같이 따라다니려니까 너무 덥고 저는 여기서 일 볼 테니까 <laughs> 한번 보세요 하고는 <laughs> 촬영이 코앞이라서 마음이 바빴답니다. 그래서 오늘 마룬힐, 목대 있는 마룬힐, 목대 있는 마룬힐 제가 소개해드리고요. 오늘 짧은 영상으로 어, 마치겠습니다. 다음에 또 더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고요. 예, 또 소개해드릴 아이가 또 하나 있기는 있는데 그 영상 마저 촬영하고 그래야 될 것 같아요. 나머지 촬영 준비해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마룬힐 소개해드립니다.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하고요. 나중에 다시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